6.25 62주년 기념 나라와 민족을 위한 범민족 구국기도회. 주여, 이 민족을 구원하소서. 고요한 아침의 나라 대한민국. 천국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되어 어둠의 세력이 물러날 즈음에 일제 36년간의 압정을 견디어낸 이 민족의 광복의 기쁨도 잠시. 6.25의 민족상잔의 비극은 이 땅을 온통 핏빛으로 물들이고 말았다. 북한의 무력 도발로 인한 6.25 전쟁으로 인해 국토의 80% 이상이 파괴되었고 1,500여만 명의 인명이 살상되었으며 수많은 상이군인, 미망인, 고아들이 생겨나게 되었다. 다시는 이 같은 끔찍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한민족은 그날의 아픔과 눈물을 가슴에 되새겨야 할 텐데. 그러나 반세기가 지난 지금 오히려 전쟁을 일으킨 북한 세력을 지지하는 좌파 세력이 등장하고 젊은이들은 학점, 취업, 승진 등 무한 경쟁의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래된 전쟁의 상흔을 외면한 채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2주 WCC가 한국에 상륙했다. WCC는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정치적 단체일 뿐 아니라 동성연애를 지지하는 반윤리적 단체이며 성경의 절대성 파괴, 예수만이 아니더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종교다원주의, 그러므로 교회가 타 종교를 배려해서 선교를 해서는 안 된다는 선교 무용론까지 주장하고 있는 반신앙적, 적그리스도적 단체다. 최근 학생들의 인권을 운운하며 동성애를 인정하는 학생인권 조례는 WCC와 같은 자유주의 신학과 그 맥을 같이 하는 보이지 않는 악한 사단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민족을 사랑하는 1200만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리고 예수의 피로 산 새벽 이슬 같은 젊은이들이요, 한민족을 분열시키고 한국교회를 파괴시키려 하는 악한 사단의 전략을 언제까지 지켜만 보고 있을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수문 앞 미스바 광장에 모여 통회하며 가슴을 찢고 기도했던 것처럼 민족을 사랑하는 청년 크리스천이요, 에스더 같은 여성 지도자들이요, 스데반 같은 믿음의 형제들이요, 분연히 일어나 가슴을 찢으며 6월 24일 오후 4시 시청 앞 잔디에 모여 주여 이 민족을 구원하소서, 주여 이 민족을 다스리소서라고 외치자.
한국 기독교 보수신앙의 산실인 숭동교회에서 5월 24일 오후 3시 각 교회 여성교회 회장과 임원들이 모이는 한국 기독교 여성 지도자 대회, 6월 9일 11시 각 교회 청년회장과 임원들이 모이는 한국 기독교 청년 지도자 대회, 6월 9일 3시 각 교회 남성교회 회장과 임원들이 모이는 한국 기독교 남성 지도자 대회에서 한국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들이 먼저 무릎을 꿇읍시다. 의인 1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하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당신의 기도가 한국교회와 한민족을 살릴 것입니다.